요 정도 높이면 괜찮습니다. 요 정도 높이로 해서 네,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. 크게 자주 사용하는 세 가지 방법하고, 어, 그 다음 보관할 때는 지퍼팩에 준비한 거는 양배추, 양배추 한 통을 준비했고요. 어, 이거 어제 슈퍼 가서 한 통 있길래 샀습니다. 어, 여러분 주로 양배추 마트나 뭐 슈퍼에서 팔 때 한 통도 팔고 반 통도 팔고 뭐 사분의 일 쪽 이렇게 팔잖아요. 어, 근데 그게 한 통을 사면은 좀 더 싼데 좀 많은 것 같고, 반통 사자니 손해보는 것 같고, 내가 필요한 건 뭐 사분의 일 쪽인데 뭐 그런 걸 많이 고민하잖아요. 그게 세 가지 방법으로 많이 잘라주고요. 양배추의 활용도는 뭐 양배추찜, 양배추찜을 하거나 아니면 샐러드에 곁들여 먹거나 볶음류 같은 거, 고기볶음이나 어, 양배추가 그런데 잘 어울리는 이유는 뭐 양도 풍성하게 해주고 가격 대비, 그 다음 좀 아삭아삭한 그런 식감도 있고, 일단 뭐 몸에도 좋아요. 양배추가 위에 좋습니다. 특히 음, 오늘 샐러드도 한번 잘라볼 거고요. 그 다음 찌, 찌는 거, 찔 때 어떻게 하는지 그것도 잘라보고, 볶음용 해서 크게 세 가지로 손질법, 보관법 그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반을 잘라 주겠습니다. 어우, 속이 꽉 찼어요. 네. 자, 이런 양배추가 있고요. 여기서 일단 찌는 거, 찌는 거 먼저 해볼게요. 여기서 반을 한 번 더 잘라주고, 그 다음 심, 심 여기 보이시죠? 심 잘라주시고, 이제 심 제거하고 나서 쌈용으로 먹을 때 이 사이즈를 한번 봐보세요. 양배추도 크기마다 약간씩 달라갖고, 어, 저는 한 이, 이 정도 반 들어가 있습니다. 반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있으면은 칼을 끝까지 넣어주시면은 이 끝에가 짧게 나옵니다. 너무 짧으니까 중간, 중간 정도에서 잘라주시면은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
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부스러기가 없게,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간을 끝까지 다 자르지 마시고 끝에까지 들어가면은 너무 부스러기가 되니까 중간만 이렇게 잘라주시면은 요쪽은 삶거나 쪄주시면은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양배추 쌈하고 찌는 건 이렇게 잘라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양배추 반 있잖아요. 요걸 만약에 보관하고 싶으시면은 최대한 야채 보관하실 때는 물기가 없어야 돼요. 안 씻은 걸 보관하셔야 오래 갑니다. 그러니까 씻고 나서 보관하면은 그 물기가 냉장고에 들어가서 그 야채들이 좀 더 얼 수가 있거든요. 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. 아니, 키친타올 같은 거 하나 같이 넣어주시면은 습기도 잡아주면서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한 이 주 정도, 이 주, 삼 주 정도는 충분히 가니까요. 오래 가니까 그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심, 심은 빼주시고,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냥 치면은 이게 상당히 높아요. 칼질은 되게 조심해서 하셔야 될 게 내 손보다 높이 있으면 좀 위험합니다. 속을 한번 잘라 주신 다음에 집에서 뭐 편하게 하실 때는 요 정도 높이면 괜찮습니다. 요 정도 높이로 해서 네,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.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뭐 좀 힘들, <laughs> 힘들겠는데 하다 보면은 됩니다. 뭐 이런 식으로. 네, 어떤가요? 좀 잘랐나요? 자른 것 같아요. 자, 이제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거, 볶음류. 볶음류에 넣을 때 그 크게 크게 자르는 거, 그거 잘라 볼게요. 그것도 역시 양배추 심은 잘라 주시고 사이즈에 맞게 요 정도, 요 정도 길이로 잘라 주시고, 이런 식으로 볶음도, 볶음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모양 나오게 이렇게 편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. 자, 오늘한입, 오늘 양배추 손질법 크게 자주 사용하는 세 가지 방법하고, 어, 그 다음 보관할 때는 지퍼팩에 담는 거 뭐 그렇게 알려드렸고요. 이제 샐러드용, 샐러드용은 이렇게 자르시면 되고, 볶음용, 주로 뭐 제육볶음이나 뭐 불고기 뭐 그런 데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찜용, 찜용 양배추 뭐 이렇게 세 가지 잘라봤고요. 자, 이제 양배추 뭐 한 통 사고 나서 어 이거 어떻게 잘라야 되지 하고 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, 자, 오늘한입 양배추 여기까지였고요. 자, 다음에 또 만날게요.